헤어지고 나서 자주 부딪히면 예전의 감정이 떠오릅니까? 다시 사귀고 싶어요?
불편하지.
그러니까. 그러면
다시 사귀고 싶은 마음은 없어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잡스런
연애.
연애.
지금 쇼미더머니 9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도 가장 네.
진짜 시작했어?
오!
스윙스도 나왔어요.
네, 마이크 던지고.
참가자로.
아, 참가자로?
네. 네.
네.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심사위원으로 나왔는데 워낙 팬들이 너 지금 인맥 힙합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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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실력도 없는데 왜 프로듀서에 가 있냐.
어.
이런 이야기에 자극을 받아가지고 아예 참가자로 지원을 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잘하고 있어요?
오.
네.
네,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고.
근데 뭐 그것 때문에 참가했다라고 하는 건 명분이고 이슈 다시 issue taking이라고 저는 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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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겠지만 사실 뭐 용기 없이는 또 할 수 없는 일이고 자신감이 어.
네. 그건 어차피 그건 진짜 스윙스만의 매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민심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렇군요.
네.
음.
어쨌든 이 스윙스 씨 하면은 같이 붙는 것이 이제 임보라 씨 전 연인이었죠.
네. 음. 네.
헤어졌는데 임보라 씨가 최근에 예전에 스윙스 씨와 동업일을 했었던 그 뭐 알 카페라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이 카페에서 지금도 알바로서 알바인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자신의 SNS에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아, 헐리우드다.
어. 어.
헤어졌지만 동업했던 건 동업이다.
네.
비즈니스는 비즈니스니까 계속 일을 하고 있다.
음.
저 세상 쿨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둘 사이에 합의가 된 사안이라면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데 문제는 각자의 새로운 연인들이 그걸 용인을 했나 이게 문제죠.
문제는 각자의 새로운 연인이 아직 없는 거 아닐까요?
없으면 뭐 괜찮은데 새로운 연인들이 분명 싫어할 수 있지.
음.
그러면
그렇지.
당연히 싫어하겠죠.
그때는
알바라면은 저는 그만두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동대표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사실상
어.
중소기업 현황 정보 시스템 조회 결과.
네, 비즈니스 파트너입니다.
네.
어.
비즈니스 파트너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하는 거를 뭐라고 하기는 어렵다.
네. 사실 이거는 뭐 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뭐
그럼요.
이들의 선택이에요.
본인들이 선택한 일이니까 이걸 갖고 뭐 찬성이다 반대다 이야기할 사안은 아니고 우리 같다면 우리라면 어땠을까?
예예. 우리 같다면. 예예.
이 이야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예. 어때요? 만약에 지금의 연인 와이프하고 뭔가 사업을 크게 했어. 근데 이게 수익이 잘 나고 있는 상황이야.
어.
그런데 이혼을 하게 되거나 이별을 하게 됐어요. 그럼 이걸 사업을 정리해야 돼. 그러면 나의 제일 큰 수입원이 사라지는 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 창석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 설정 관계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만약에 공동 대표면 그거 어쩔 수 없죠.
음.
같이 해야죠.
음.
근데 내가 잠깐 도와주는 정도라면 그냥 빠져나와야지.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러면 헤어지고 난 다음에도 동업 관계를 유지한다고요?
네. 근데 먹고 살려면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먹고 살려면?
그게 주 수입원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저라면 먹고 살 구다리를 다 만들어 놓고 대표 요런 걸 싹 다 정리하고 그다음에 헤어지지 않을까라는
음. 음. 음.
음.
어.
아, 싫어 죽겠는데도 아직 정리가 덜 됐어.
생각을 해봅니다. 조금 이제 물론 싫어 죽겠는데 그걸 막 억지로 유지하는 건 굉장히 어렵겠죠.
<laughs>
근데 만약에 상황이 된다면 일단 좀 정리를 할 거 다 하고 그다음에 아 이제 하지 않을까.
이래서 가족 내지는 연인과 같이 사업하면 안 된다라는 게 불편해.
그럼요.
근데 뭐 사실 이분들 몰랐겠지 그거를. 뭐 어머님이랑 고깃집 해보고 이런 경험이 있겠어. <laughs> 어디 뭐 세상 모르는 거지 뭐.
그러니까 뭐 엄마한테 집게 집어 던지고 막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잖아요.
에휴, 그냥 처럼. 그런 적은 없어. 이 새끼가 사람을 뭘로
<laughs> 아, 불판이었나요? 불판 던졌나?
<laughs>
<laughs> 받아줘라. 불판에서 멈추자.
불판에 달궈진 불판에 손을 얹었지.
아, 예.
아이.
내 손을.
아, 형손을.
분노를 어떻게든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쨌든 이게 쉽지 않아요. 연인이랑 한다는 게 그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뭐 의도하고 그랬겠어. 하다 보니 이렇게 됐겠지.
그렇죠. 뭐 사랑했을 때는 그 영원할 것처럼 보이고 이러면 더 시너지가 날 것처럼 보이니까 최악의 상황 뭐 이런 거는 기대하지 않잖아요. 생각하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일이 벌어지지 않았나.
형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저요?
네.
이거 나도 묘성 씨랑 비슷한 것 같은데? 거의 뭐 그 마음이 정리될 때 같이 정리할 것 같은데 나는?
근데 형의 주 수입원인데?
내 주 수입원이다. 아, 그럼 뭐 돈을 많이 모아놨겠지 뭐.
지금처럼 막 명품 사고 이래가지고 모은 게 없어.
아, 그런 게 없어?
그럼 이제
주식도 막 마이너스 됐어.
앞으로도 사고 싶은 명품이 남아있고?
남아있지.
매물로 이제 그동안 입었던 명품이 당근마켓에.
<laughs> 그렇죠. 하나 둘씩.
자전거, 구찌 모자.
그러면 그냥 저는 헤어짐을 택하지 않고
네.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계속 만나면서 바람을 피겠습니다. 그게 가장 현명한 길인 것 같네요. 안 걸리고 바람을 피겠습니다.
이게 오히려 결혼했으면 깔끔할 수도 있어요. 재산 분할을 정확하게 할 수가 있잖아요.
깔끔하니까.
깔끔하게. 연인이니까 되게 애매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완전히 공동 경제를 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좀 애매해서 만약에 지금 임보라 씨만 카페에 오는 상황이라면 스윙스 씨는 대리인을 내세워서 카페 관리를 하고 수익 쉐어만 가져오는 형태. 그 카페 안 간다. 그리고 임보라 씨는 가서 카페 관리를 하고 그렇게 하는 상황으로 저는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거 주제를 좀 살짝 틀어서 바꿔봅시다.
예, 예.
내 새로운 연인이 전 남친 혹은 전 여친과의 그런 식으로 비즈니스 관계로 얽혀 있어.
아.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놔둘 것이냐. 돈을 잘 벌어. 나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선물도 사주고, 아, 차 바꿔준대.
김익근 봐.
형, 그걸 못 참냐?
<laughs>
어차피 예전 관계인데? 그거 참아야지.
참아?
참아야지. 아, 참아지지.
무조건 참아? 응, 참아줘.
차를 바꿔주는데.
<laughs> 오케이. 차는 안 바꿔줘 근데. 그냥 맛있는 거 사주고 그냥 데이트 비용도 많이 부담하고.
표정 바뀌는 거 봐.
그럼 조금 고민해볼게. <laughs>
<laughs> 창석 씨는 어떨 것 같아요?
저는 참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예. 왜냐면 그분의 비즈니스니까 그걸 뭐라고 할 수 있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일은 일이다.
아, 일은 일이다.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긴 하겠지만 왜냐면은 그 사람이 그걸 그만둘 수 없는 이유가 그만두고 나서 딴 게 딱히 이 정도의 수익이 안 생기니까 못 그만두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내가 뭐라 하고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큰 빚을 져봤기 때문에 이 경제 상황에 대해서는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네.
아, 그럴 수 있네요.
그렇지, 맞지. 그치, 그치.
예. 그 본인 얼마나 하기 싫겠어 또.
그치, 그치.
저는 못 만날 것 같아요. 전 절대 못 만나요.
아, 스윙스 못 만난다.
스윙스.
<laughs>
스윙스는 싫다. 나는 뚱뚱한 남자는 싫으니까.
아주 그냥 대표 닮아가지고 아주 그냥 프레임 오지게 씌우네.
<laughs> 야, 논리 단계가 완벽하구만.
야,
야, 논리 단계가
상극논법이죠.
어쩜 이렇게 초록은 동색이냐 진짜.
야.
그 댓글 올리시는 분들이 이해가 되네요. 한편으로는.
<laughs>
참다 참다 올리신 것 같아.
네.
아, 네, 소윤 씨 미안해요 말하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전 여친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저한테 정신적으로 좋은 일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아, 정확합니다.
소윤 씨, 그건 그늘이 아니죠. 같이 일을 하는 건데 어떻게 그늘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걸로 돈을 많이 벌어요. 그건 그늘이 아니고 햇빛이죠.
네.
양지입니다, 양지.
그대 나의 선샤인.
불경기의 뜨거움 속에서 나에게 쉼을 줄 수 있는 그늘이죠. 예.
그렇죠.
아, 이렇게 자본주의에.
그 노예들.
넌 혼자 공산주의 살고 있냐 그러냐?
<laughs> 너한테 구찌 모자
왜 이렇게 찐으로 폭발해?
어? 아, 나 얘 진짜 싫어.
<laughs>
<laughs> 저는 뭐 좋은 거.
너한테 구찌 모자 10개를
이쯤에서 갈라서자 우리.
아, 고민하는 거 봐.
사오면서
<laughs>
<laughs> 내가 이렇게 돈을 벌어서 너 누구한테 쓰겠니? 내가 너한테밖에 안 쓰지 않겠냐.
그럼 오빠 내가 한번 참아볼게. <laughs>
아, 참게 될 것 같아?
금방 설득이 됩니다.
네.
아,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양손 가득 뭔가를 들고 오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입이 찢어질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작가는 어떻게 해요, 작가?
저는 못 만날 것 같아요.
못 만나지.
왜냐면 이게 부부라면 이게 공동경제잖아요. 부부라면.
예.
근데 연인 관계는 사실 공동경제가 아니라 그의 모든 경제 상황이니까 그거를 제가 용납해줄 수 있는 그릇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힘들어서 결국에는 이 관계를 포기할 것 같아요.
역시 래퍼는 싫다. 이런 거죠 지금.
풍성해진다 다음 주 게시판.
<laughs>
너무 좋다 창서가. 너는 이럴 때 가장 빛나.
맞아. 억지 부릴 때가 가장 빛나.
네.
억지 부리고 안 오고 이럴 때.
저는 뭐 다 비슷해요. 저는 절대 못 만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뭐 공동대표 아니더라도 이 사람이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예를 들어서 다니고 있는 회사의 사내 커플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막 이런 경우라고 생각해도 사실 불편한 게 있거든요. 막 알고 있다면. 근데 그래도 이렇게만 볼 순 없지만 그래도 선택권이 조금은 있는 개인 사업, 자신의 사업일 경우에는 정리할 수 있는 의지나 그런 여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죠.
아니 근데 갑자기 사내 커플 말씀하시니까 생각나는데 대학교 다닐 때 내가 어떤 선배를 만났는데 그 선배가 제가 입학하기 전에 되게 오랜 시간 다른 여자 선배랑 사귀어서 이미 과에서는 되게 대표적인 커플인데 둘이
아.
어.
헤어졌어. 근데 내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장원이야.
어. 어. 나 그런 적 있어.
그러니까
저도요.
아.
장원이랑 뭐 소연이랑 한 5년 사귀었는데 장원이가 드디어 바꿨네.
어.
근데 또 CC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알아, 알아, 알아. 야, 기억난다.
그거 너무 불편해. 그거 진짜.
내가 교회에서 성가대를 딱 봐서 성가대에서 몇십 명이 이제 찬양을 하고 있잖아요. 봤는데 아이고, 첫 번째 여친, 두 번째 여친, 세 번째 여친 저기 있네.
어.
내가 네 번째인데. 약간 이런 거 있는 거야.
어. 오우씨. 그 상황에서 만났다고 그 남자를?
어.
만났어요.
뭐 세상 똑똑한 척하면서 바보 같은 짓 다 하고 댕겼네.
괜찮은 남자였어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아니 매력이 있겠지.
괜찮은
있겠지.
그 안에서 한 무리에서
남자였어요. 예.
음.
네 명을 만났다는 건
대단한 거지.
그럼요.
엄청난 매력이야.
저는 인기쟁이들만 만났어요.
아, 그러셨구나. 아, 난 근본적인 질문이 하나 떠오르는데
네.
네.
헤어지고 나서 자주 부딪히면 예전의 감정이 떠오릅니까? 다시 사귀고 싶어요?
불편하지.
그러니까.
불편한 감정만 더 생기지 않나?
그러면
다시 사귀고 싶은 마음은 없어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거 거기까지 난 이해했습니다.
창석아,
<laughs> 이해했습니까?
<laughs> 네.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가야 다음 주 게시판이 뜨거워지고 이게 오창석이지.
네.
조금만 더 들어갑시다.
근데 그것도 창석이가 말한 그것도 그러니까 이제 헤어진 연인한테 가끔 이제 마음은 안 가는데 몸이 갈 때가 있다 이 얘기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런 경우 많으니까, 예, 주변 보면.
근데 그것도 자주 보지 않고 잘 못 보다 한 번씩 봐야 그런 게 생기지 매일 보면 오히려 불편함이 커서 그런 마음도 안 생겨요.
아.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상관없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히려 자주 보는 관계니까.
네.
그래도 이제 그냥 내가 싫은 거지. 내가 불편하고.
그치, 신경이 쓰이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스윙스 씨가 뭐 잘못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지금 뭐 방송에 나온 건 제가 봤을 때 그 용기만큼은 칭찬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뭐 사업도 잘 되시고 방송도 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네.
네.
네요, 뭐.
존니의
김이 자란.
하나만 말하고 마음.
네.